우와.
엄마, 어떤, 어떤 게 나오는 거야?
우와, 로야 저거 뭐야?
그 달.
달, 맞아. 어때?
음, 예뻐.
예뻐? 너무 멋있지?
엄마, 고래가 너무 멋있다.
멋있어?
어.
로이는 어때?
엄마, 저거 옮기다.
우와.
뭐야?
어.
이거 뭐야?
어.
별, 좀 별.
어, 별똥별도 나오지?
박스를 열어보면 가장 먼저 설명서와 극세사 천이 들어있고요. 그 아래로 고퀄리티 필름 여섯 가지가 들어있어요. 이렇게 정갈하게 포장된 우주인 무드등 본체가 가장 먼저 눈에 띄고요. 함께 동봉된 받침대에 유에스비 전원선까지 깔끔하게 들어있어요. 처음 꺼냈을 때부터 느껴지는 이 묵직한 고급감, 벌써부터 마음에 드는데요. 필름은 우주 비행사, 달구름, 고래, 은하수, 행성, 성운 이렇게 들어있어요. 삼백육십 도 회전되기 때문에 원하는 방향으로 빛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렌즈 위 트레이를 잡아당겨주면 필름을 교체할 수 있고요. 교체 방법이 너무 간단해서 쉬워요. 프로젝트 오른편에 보시면 전원, 백색 소음, 타이머, 유성 스위치 조절, 영상 회전 버튼이 있어서 맞게 조절해주시면 돼요. 렌즈를 돌려서 조리개 값을 맞추고 불을 끄면 와, 보이시나요? 사 케이 화질의 오로라 필름이 탑재돼서 그런지 빛의 결이 정말 부드럽고 뚜렷합니다. 눈부심 없이 방안을 몽환적으로 물들이는 이 분위기, 하, 진짜 환상적이에요. 이번 업그레이드로 고화질 필름이 적용되면서 색감이 훨씬 선명해졌고요. 거기에 별똥별 기능까지 추가돼서 하늘을 스쳐 지나가는 별빛 효과도 즐길 수 있어요. 아이들과 함께 누워서 저기 별똥별 지나갔어 라고 말하는 순간 정말 행복하더라고요. 파인굿즈 오로라 무드등은 단순한 조명이 아니라 아이들의 상상력과 감성을 키워주는 작은 우주 같아요. 밤마다 오로라를 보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여유, 여러분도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